첫 번째로 소개할 산은 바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산, 북한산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시민들에게는 주말의 명소로 불리며 연간 오백만 명 이상이 찾는 곳입니다. 빼어난 경치와 다양한 등산 코스, 그리고 접근성이 뛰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리산입니다. 웅장한 산세와 깊은 계곡, 그리고 천왕봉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은 등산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지리산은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자연 생태계 보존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계룡산입니다. 대전과 충청 지역 주민들에게 사랑받는 계룡산은 기암 괴석과 맑은 계곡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갑사, 신원사 등 유서 깊은 사찰들이 있어 등산과 함께 문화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관악산입니다. 서울 근교에 위치한 관악산은 암벽 코스의 짜릿함과 서울 시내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전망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특히 주말에는 많은 등산객들로 붐비는 곳입니다. 다섯 번째는 내장산입니다. 가을 단풍 명소로 유명한 내장산은 사계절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특히 단풍 시즌에는 전국 각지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옵니다. 여섯 번째는 설악산입니다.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설악산은 사계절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줍니다. 특히 울산바위, 흔들바위 등 독특한 지형은 설악산 등산의 묘미를 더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산은 월악산입니다. 충청북도 제천에 위치한 월악산은 기암 괴석과 빼어난 경관으로 등산객들의 발길을 이끕니다. 특히 월악산 국립공원은 자연 생태계 보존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